왜 목사들이 회개해야 하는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잠언 팔 장 십칠 절. 아주 오래전 로마서 전체를 읽어내려 가는 내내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 안에 충만으로 가득 넘치는데 그런 나를 보면서 아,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아니, 이제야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진정으로 깨닫고 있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랑은 몸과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내용처럼 나를 사랑한 즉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으면 내가 저를 만날 것이라는 잠언 팔 장 십칠 절을 새기면서 간절한 나의 소망을 주님께서 화답해 주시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 매우 은혜로웠습니다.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은 내가 그들을 건져 사랑을 입게 할 것이다. 이 말씀 안에 하나님의 당부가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니라. 이와 같이 사랑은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심, 그 안에 우리가 들어가 있는 것을 깨우쳐야 합니다. 지난주 지피티를 배우기 위해 노신사 한 분이 방문했습니다. 예배가 끝나고 식사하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존재성에 대해 잠깐 말씀드렸더니 정색하며 종교 얘기는 안 했으면 좋겠다고 의사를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대개의 사람들이 종교와 기독교를 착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교회들이 이런 부분에서 더욱 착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종교는 사기다 라는 책을 출간한 적이 있지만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종교와 기독교는 무엇이 다른가? 종교는 눈에 보이는 것을 억지로 드러내며 믿게끔 유도하는 것이 종교고, 기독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생이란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느끼는 것이 기독교입니다. 또한 종교는 물질과 시간과 노력을 신한테 공을 들여야 얻을 수 있는 것이라면, 기독교는 시간과 노력과 물질을 들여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기 간절히 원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영생이란 선물을 공짜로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영생이란 무엇인가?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 이하에 주님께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어떤 율법사가 예수를 시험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는가 하고 물었을 때 이 율법사는 율법에 통달한 사람이라 하나님의 뜻을 나름 안다고 자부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와 같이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자랑스럽게 대답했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너가 알고 있는 그대로 행하면 영생을 얻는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율법사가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그 이웃만 알려주면 언제든 사랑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물었을 때 예수께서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에 이하에 대답하여 가라사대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마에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이들은 제사를 집전해야 하기 때문에 부정한 것을 만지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거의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 피해 그대로 지나쳤습니다. 제사장이나 레위인은 오늘날 예배를 인도하는 목사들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그 다음 절에 어떤 사마리아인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었다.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내 이웃이냐 하고 예수께서 그 율법사에게 물었습니다. 여기엔 누가 내 이웃인가를 정확하게 깨우치게 하기 위한 비유입니다. 이는 이웃만 알려주면 내가 그를 사랑하겠다는 율법사한테 사랑이 무엇인지 알려면 먼저 그 이웃이 누구인가부터 알아야 사랑을 제대로 할 수 있다는 뜻에서 예수께서 물으신 겁니다. 강도 만난 자의 옆에 가까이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기름과 포도주를 환처에 부었다는 것은 기름은 성령이요, 포도주는 생명의 말씀입니다. 주막은 여행자들이 잠시 머무는 곳입니다. 예수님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시키기 위해 이 땅에 잠시 육의 몸을 입고 여행 중이신 분입니다. 따라서 너희야말로 강도에게 맞아 거반 죽어가는 자들인데 너희가 어떻게 이웃을 사랑을 할 수 있겠느냐? 즉 너희의 힘으로 사랑할 수 없다는 것을 깨우치게 함과 동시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그 사랑을 이웃에게 전하라는 뜻입니다. 이와 같이 그 이웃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자만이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첫 번째 하신 일이 물로 포도주 만드는 사건입니다.
술에는 누룩이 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진리를 섞어 전하지 말라는 뜻에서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를 물로 만들어 혼인잔치의 비유를 들어 전한 겁니다. 그 다음이 강도 만난 자를 구원해 주신 일입니다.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굴혈로 만드는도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삼 절. 강도는 남의 재산을 빼앗은 자입니다. 거반 죽어간 사람 또한 강도에게 맞아 죽기 직전에 있던 사람들입니다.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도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칠 절. 이 종교세계가 바로 강도의 집입니다. 이를 확인하기 위해 요한복음 이 장 십사 절 이하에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의 앉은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어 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상추왕은 선교 단상입니다. 말씀을 전해야 하는 단상에서 이와 같이 목회자들이 성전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고 있는 것은 그때 당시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복을 빌어주거나 증보기도를 빌미로 돈을 뜯어내는 일들이 교회에서 얼마나 많이 자행되고 있습니까? 이런 일을 빙자하는 목사가 있다면 모두 회개해야 합니다. 이사야 구 장 십오 절 머리는 곧 장로와 존귀한 자요 꼬리는 곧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라. 꼬리는 곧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 즉 목사라는 뜻입니다. 이와 같이 이 세상에서의 강도는 바로 목회자를 뜻하고 있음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는 이러한 거짓 목사들을 끝없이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거짓 목사한테 속지 말라는 책을 쓰게 된 것도 이러한 이유에서입니다. 거짓의 반대는 참입니다. 참은 이 세상의 예수님 한 분뿐입니다. 우리가 거짓된 목사를 따라가면 그게 곧 멸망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거짓 목사란 곧 성경 외적인 말을 첨가하여, 즉 자기가 응답을 받았네, 꿈의 계시를 받았네 하는 자기의 생각과 추측을 마치 은사 받은 양 얘기하는 모든 소리가 바로 육신의 생각인 겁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에서 이 모든 것이 스스로 웅덩이를 판 악의 근본이다. 이러한 육신의 생각이야말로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고 그게 탐심입니다. 악에 물든 자들은 탐심이 가득해서 탐심을 심어줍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팔 장 육 절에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이는 이 땅의 소유를 쟁취하기 위해 생각과 마음이 육의 것의 소망으로 가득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함께 하지 않으십니다. 이들을 두고 이 개들은 탐욕이 심하여 족한 줄을 알지 못하는 자요. 그들은 몰각한 목자들이라. 다 자기 길로 돌이키며 어디 있는 자이든지 자기 이만 도모하며. 이와 같이 이사야 선지자가 오십육 장 십일 절에서 탐욕이 심한 자들을 개라고 칭하면서 이들이 몰각한 목사들이라고 분명하게 밝혔습니다. 탐욕이 심하면 족한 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 몰락하게 됩니다. 또한 탐심과 탐욕 자체가 우상숭배임을 골로새 삼 장 오 절에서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와 같이 탐심 자체가 우상숭배이고 땅의 것을 탐하는 정욕 모두가 우상숭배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우상숭배는 두 가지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의 탐심과 하박국 이 장 십팔 절 거짓 스승이 우상입니다. 이 땅의 소유가 아무리 많아도 죽기 때문에 그건 복이 아닙니다. 도리어 그 재산을 지키느라 전전긍긍하는 참으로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느라 아무리 수천억이 있다고 자부하는 사람들이 제 눈에는 제일 불쌍해 보입니다. 돈과 명예, 재능 이 모든 것은 죽으면 하나도 가져갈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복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이 복받은 자입니다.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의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시편 백삼십삼 장 삼 절. 성경 전체는 복과 또 재앙의 이야기뿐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심령 안에 있으면 복이고 영생이지만 그리스도 말씀 밖에 있으면 재앙이고 멸망입니다. 즉 영생과 영벌입니다. 따라서 주의 신이 임하면 영생이고 이들만이 진정한 복을 누리는 자입니다. 즉 그리스도만이 진정한 복이 됩니다. 따라서 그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를 구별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성경 말씀 갖고 절대 거짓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마음 안에 있는데 어찌 거짓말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성경에서의 거짓말은 세상적인 것에 대한 거짓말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 갖고 거짓말하는 것을 경계한 말입니다. 저도 간혹 때에 따라 거짓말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 갖고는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시편 일 편은 복 있는 사람은 으로 시작해 전부 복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갈 바를 모릅니다. 그래서 믿음 하나만 보고 가야 합니다. 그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 따라가는 자들이 영생을 얻는 자들입니다. 말씀을 따라가다 보면 그 안에 진리가 무엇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믿음은 말씀으로 오신 그리스도를 쫓아 그 말씀 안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비밀이 우리를 끌고 가십니다. 성경의 비밀은 우리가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믿음의 장으로 끌고 가는 것을 말합니다. 아울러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지혜와 지식과 능력과 모든 보화를 담는 그릇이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한테 직접 갈 수 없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예수 안에 계신 그리스도이신 하나님이 살리셨듯이 그리스도 안에는 늘 하나님이 동행하십니다. 태초의 말씀으로 동행하신 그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통해 우리를 끌고 가십니다. 따라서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우리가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함께 거하는 겁니다. 이게 구속이고 이게 죄사함이며 이게 말씀으로 거듭남입니다. 말씀으로 거듭난 자만이 성령을 선물로 받는 것이지 기도하여 계시받고 응답받은 것이 성령이 아니다. 실제로 응답받은 것이 현실로 이루어지면 그게 바로 거짓 성령이다. 종교인들이 하는 일들이 바로 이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님이나 목사들은 진정으로 회개해야 합니다. 나도 한동안 회개의 진정한 뜻을 몰랐기 때문에 내 안에서 회개가 이루어지지 않아 전전긍긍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세상적인 죄를 뉘우치는 일에만 급급하다 보니 기도할 때 잠깐 눈물 흘리며 회개하다가도 또 다시 죄를 짓고 있는 나를 발견하면서 난 왜 이렇게 회개가 되지 않을까 늘 고민했었습니다. 따라서 회개란 뉘우쳐 고치는 것인데 이는 세상적인 잘못을 뉘우쳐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육신의 생각을 돌이켜 하나님 말씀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였던 겁니다.
말씀을 깨닫게 되면 회개가 자연스럽게 이루어고 그리할 때 우리는 죄사함을 얻게 되고 죄사함을 얻고 되면 그리스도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내 기도도 들어주십니다. 그래서 새벽 두 시면 일어나 성경을 읽는 시간이 가장 행복한 시간입니다. 어느 때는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내 마음 안에 들어와 그 말씀에 감동되면 나도 모르게 무릎 꿇고 자동으로 기도하게 됩니다. 그런 사람은 기도할 때 자기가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기도는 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내 안에 있는 사람은 그런 것을 구하게 되지 않을 뿐더러 하나님 또한 자기 소욕을 채우려고 하는 기도는 들어주지 않으십니다. 죄인들은 모두가 땅의 것을 구하게 됩니다. 지옥보다 더 나쁜 곳이 이 땅의 탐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육신의 자기 소욕을 채우고 권력을 채우려는 사람들이 오늘날 성경에서 말하는 목사들입니다. 그래서 지옥에 제일 많이 가는 사람이 목사이므로 바로 이들이야말로 진정으로 회개해야 합니다.